제가 보령 대천까지 왔는데 등대만 찍고 가기는 많이 아쉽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올 때는 등대만 짚고 바로 귀가할라 했는데 그냥 좀 더 찍어보고 뭐 어떻게 하든지 하겠습니다. 뭐 어차피 오늘 하루는 바람 쐬러 왔거든요. 그냥 아까 전에 저기 서편은 등대 있는 데고요. 여기가 이제 보령시 항만 관리사무소라고 해서 대천항 유람선 터미널을 있는 데입니다. 그래서 이 항구가 제법 큰 모양입니다. 그래서 아직 제가 밥을 먹기는 좀 이른 시간이라 조금 뭐 촬영 좀 더 하고 해안살이 하러 가려고요. 이렇게 대천 크루즈라고 있습니다. 참. 제가 포항에 운하 그 크루즈 한번 타봤는데, 그 배 엔진 소리가 얼마나 큰지 그냥 뭐 설명하시는 분 목소리가 거의 뭐 안 들리더라고요. 이 배는 좀 크니까 엔진 소리도 좀 소음이 좀 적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시간 있으면 크루즈도 한번 타보고 싶은데 뭐 그렇게까지는 시간이 없으니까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이런 거 본 적 있습니까? 이거 딱 그거네. 원피스. 예? 원피스의 그 이거 돛 아닙니까? 돛. 돛 맞나? 이야, 씨, 이렇게 생겼구나. 옥수 엄청, 엄청 이게 뭡니까 이거 이렇게 끄트머리가 이건 왜 이렇게, 응? 막대기 같은 게 딱 있을까요? 와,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야, 이거 완전히 막 이런 건 전 처음 봤습니다. 설마 작살은 아니겠죠? 이거. 와, 엄청난, 엄청난, 이거 지금 화면에 다 안 들어갑니다. 유람선 타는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대인 17,000원. 17,000원이네요. 와, 이거 뭐 볼 게 좀 있네. <laughs> 여기 뭐 <laughs> 여자바위, 거북이섬, 사자바위, 또 남근바위라고 되어 있네요. 아, 이거 꼭 봐야 되는 필수 코스인데 아쉽네. 뭐 근데 코스가 근데 A 코스 하나밖에 없어요. 네. 아, 이게 제가 아까 전에 저 등대 뒤쪽에 굴뚝이 많이 보이길래 뭔가 했는데 이게 보령 화학이라고 되어 있네요. 아, 마침 또 이렇게 유람선은 운행을 안 하는 모양입니다.
와, 이것도 이거 물 앞에 가기는 좀, 바다에 가기는 좀 불안하거든요, 마음이. 또 이 휴대폰 떨어지면 참 허무하니까 멀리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뭐 멀리서 찍어도 다 나오거든요. 야, 뭐 뗏목도 있고요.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. 짠. 저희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. 어디 여행 가면 갈 때는 좀 어렵게 찾아가도 집으로 올 때는 빨리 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뭐 여기서 좀 늦장을 부리면서 좀 여유롭게. 아, 저 작은 돛도 저렇게 철봉이 매달려 있네요. 저렇게 마나랑은 틀리네요. 그죠? 엄청 큰 밧줄. 상당히 배가 많습니다.
이제 뭐 일반인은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이제 못 들어가니까 여기는 제가 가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야, 이거 뭐 엄청난데요. 뭐 엄청나게. <clears throat> 와, 저도 한 배를 한 두 번 정도 타봤습니다. 낚싯배. 낚싯배 탈 때는 항상 그 멀미약을 먹어야 돼요. 멀미약을 먹어도 좀 울렁거리긴 하더라고요. 저는 좀 멀미가 있어가지고. 멀미가 있어서 제가 원래 여행을 잘 안 다닙니다. 어릴 때는 멀미가 많이 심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와, 이거 참. 제 배는 아닙니다만 저 빨간색 옆에 배 이름이 스마일입니다. 스마일. 그 다음에 바카스. 바카스. 여기는 깔조라고 되어 있네요. 와, 저 깔조 뒤에 제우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제우스 옆에 아인스. 저까지 가도 돼요.
예, 들어가셔도 돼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 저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 막 배가 가지런히 있네요. 이렇게. 이렇게. 와, 이쁘다.
저기 아이언도 있고요. 맹구호입니까 저게? 맨 끝에 세븐스타. 이 배 이름은 풍년인가 봅니다. 풍년. 또 저기 딱 빨간색 등대랑 하늘 하얀 등대를 딱 한 화면에 담을 수 있네요. 저쪽에 배도 용접하고 일하네요. 저기 반짝반짝 용접 중인 배도 보입니다. 하늘에 동전이 딱 떠있죠. 저기 구름에 방금 가렸어요. 짙은 구름인가? 태양을 가려버리네.
아까 제가 들어왔던 길이죠. 엄청난 문입니다. 말 그대로 대문, 대문입니다. 대문. 여기는 충청남도 보령 대천항입니다.